이차전지, 끝난 테마일까? 다시 달리는 배터리주, 지금 주목해야 할 이유. 안녕하세요. L.O.T.E.데스크입니다. 7월 18일 금요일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급등하며 다시 시장의 중심으로 부상했습니다. 이 흐름이 단기 반등에 불과한지 아니면 새로운 중장기 랠리의 서막일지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차전지 산업의 구조적 성장성과 단기 리스크를 함께 살펴보며 투자 전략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차전지 산업은 전기차, 에너지 저장장치, 스마트 기기, 드론, 항공 등 다양한 산업의 핵심적으로 쓰이며 2030년까지 연평균 30%의 성장률이 전망되는 구조적 성장 섹터입니다. 미국의 IRA, 유럽의 배터리 전략, 중국의 EV 보조금 정책까지 전 세계가 정책적으로 밀어주는 산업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가동률 저하, 전기차 수요 둔화, 원자재 가격 변동성, 그리고 중국 업체들의 물량 공세로 인해 변동성도 함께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적 진입보다는 기술적 흐름과 수급, 실적 기반을 바탕으로 선별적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금요일에 상승했던 2차전지 개별주들의 기술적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에코프로입니다. 장기 하락 이후 기술적 바닥을 다지는 중이며 최근 5일선과 21선이 골든크로스를 형성하고 거래량도 평균 대비 증가하면서 단기 반등이 시작됐습니다. 45,000원 지지를 유지한다면 52,000원 돌파 후 60,000원까지의 갭상승이 가능하며 중기 반등형 전략이 유효한 종목입니다. 두 번째는 에코프로비엠입니다. 대형 2차전지 종목답게 20주선과 60주선 상단에 안착하며 정배열을 완성해가고 있고 거래량도 증가세를 보이며 세력의 개입이 뚜렷합니다. 11만 1,000원 지지를 확인한다면 13만 4천원까지 무리 없는 흐름이 가능합니다. 스윙 전략에 적합합니다. 세 번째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입니다. 21선과 61선 골든크로스가 발생했고 하락 추세선 돌파 후 상승으로 전환되는 구간입니다. 6만원 저항 돌파 여부가 핵심이며 폐배터리 재활용이라는 정책 수혜 기대감이 높은 종목입니다. 네 번째는 L&F입니다. 테슬라향 납품이라는 스토리가 강력한 종목으로 최근 거래량 급증과 함께 5일선과 21선 정배열, 추세선 돌파 이후 단기 목표가 72,000원까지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외국인 수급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만큼 단기 트레이딩 중심의 접근이 유효합니다. 다섯 번째는 포스코 엠텍입니다. 이중 바닥형 패턴을 돌파하고 13,000원 이상 안착 시 15,000원까지는 매물 공백 구간이 존재합니다. 시총이 가벼운 종목으로 단기 수급에 민감하며 단타 전략이 유리합니다. 여섯 번째는 대주전자재료입니다. OLED와 배터리 양쪽에 모멘텀을 갖고 있으며 쌍바닥 후 상승으로 전환되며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이 출현했습니다. 81,000원 구간을 돌파하면 94,000원까지 기술적 목표가 열릴 수 있으며 실적 시즌 접근 시 더 큰 탄력이 기대됩니다. 일곱 번째는 세빗켐입니다. 급락 이후 거래량을 동반하며 5일선 위에서 수렴되고 있는 쐐기형 정배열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폐배터리 재활용 핵심주로 뉴스 반응이 빠르며 수급만 붙는다면 24,000원까지 단기 시세도 가능한 종목입니다. 여덟 번째는 EV 첨단 소재입니다.
초저가 테마주로 쌍바닥을 형성한 뒤 MACD 골든크로스가 발생하며 2, 400원 저항을 테스트 중입니다. 돌파 시 3,000원까지는 매물 공백이며 단타 중심의 매매 전략이 유효합니다. 아홉 번째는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입니다. 기술적으로 삼각수렴 패턴 상단을 돌파 시도 중이며 51, 000원 돌파 시 58,000원, 65,000원까지도 열릴 수 있는 중장기 관점의 종목입니다. 기관 수급 누적 흔적이 포착되고 있는 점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열 번째는 미래나노텍입니다. 장기 횡보 후 5일선, 21선, 61선이 정배열을 완성했고 최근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세력 개입이 뚜렷해졌습니다. 9,600원 상단 돌파 시 11,000원, 13,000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으며 스윙, 단타 혼합 전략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11번째는 성우입니다. 자동차 부품과 배터리 케이스 제조를 담당하며 완성차 기업과의 연결성, 재무 안정성, 저평가 매력까지 갖춘 종목입니다. 현재 13,500원 상단 저항 돌파 여부가 관건이며 돌파 시 16, 000원까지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 2차 전지주는 끝난 테마가 아닙니다. 조정 이후 새로운 상승 국면에 진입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종목별 흐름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은 다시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셨다면 L.O.T.E.데스크가 함께하겠습니다.